네, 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볼 게임은 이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시노비전, 한자로 그대로 읽으면은 신인전인데, 이제 뭐 신시노비라고 일본어로는 이렇게 영어로도 적혀있네요. 신시노비전. 그 시노비라는 게임 메가드라이브로 나온 게임 아시죠? 그 슈퍼 시노비라고 해가지고 그거가 이제 세가 새턴으로 나온 거예요. 그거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게임의 특징은 이제 메가드라이브는 그림으로 돼 있었잖아요. 도트 2D로 된 그림이었지만 이 게임은요, 실사를 도입했어요. 그 모탈 컴뱃이라든가 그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스트리트 파이터 그 리얼 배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실사를 사용해서 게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약간 조금 이게 유저들한테는 버림을 받았다 그래야 되나? 괴작으로 알려졌 평가를 받았다 그래야 되나? 좀 버림받은 작품이었대요. 시노비의 이제 진짜 팬들은 버린 거지, 이 작품을. <laughs> 좀 뭔가 실망을 했나봐요. 실사로 나와서. 왜냐면 이제 그때 당시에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가 세가새턴이 이제 CD를 매체로 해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대용량을 살리려고 하면서 그 대용량을 살리다 보니까 이제 막 실사를 넣고 막 리얼하게 보이려고 막 추구하다 보니까 이런 실사풍 게임들이 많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세가 새턴 시절에요. 그때 그 시대의 흐름을 타고 이 게임도 나온 거라고 보면 되실 것 같아요. 이 게임 나온 거는 이제 1995년 6월 30일. 세가 새턴이 94년 12월 달에 나왔으니까 한 세가 새턴 발매가 되고 한 반년 정도 지나서 한 6개월 정도 지나서 나왔네요. 근데요, 이 게임이 뭐 실사를 사용해가지고 좀 실망한 팬들이 많아서 많이 그 팬들이 떠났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그 게임의 액션의 완성도가 상당히 좋대요. 그래서 실제로 이 게임을 즐긴 사람들은 평이 괜찮다고 하네요. 저는 아직 해보진 못했지만. 그리고 이 게임에 좀 버림받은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중간중간에 이제 CD 용량을 사용한 무비신이 들어있는데 그 무비신도 유치했나봐. <laughs> 그때 그 퀄리티가 낮아가지고 좀 납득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무비신이라든가 이런 게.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그냥 B급 영화를 본다, B급 드라마 본다고 생각하고 보면 충분히 볼만하다 그러네요. 실제로 이 게임을 제작한 제작진도 그 옛날 그 레트로풍, 옛날 그 시대극, 사극의 느낌을 내려고 일부러 좀 신기술을 쓰기보다는 옛날 그 작품의 느낌이 나도록 만들었대요. 예. 그 제작사가 직접 그 프로듀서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의도된 연출일 수도 있는 거죠. 옛날 그 촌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 무비 씬이. 음, 그리고 이 게임이 그 뭐라 그럴까요? 실사를 사용했는데 약간 그 연출이 좀 잔인했나 봐. 그 빨간 피도 그대로 다 나오고, 그리고 막 그 신체가 막 절단되는 그런 연출이 그대로 묘사가 돼 있대요. 그래서 이 게임이 그때 당시에 연령층이 몇 살로 이렇게 정해져서 나왔대. 18세 이상인가? 그렇게 정해져서 나왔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드림캐스트로는 시노비의 최신작은 나오지가 않았대요. 드림캐스트로는 안 나오고 플레이스테이션 2로, 이 게임의 이제 후속작은 플레이스테이션 2로 2002년도에 시노비라는 이름을 달고 새로 나왔나봐요. 그때는 이제 풀 폴리곤으로 나왔대요. 이 게임도 그러니까 뭔가 약간 좀 우여곡절이 많은 그런 게임인 거죠. 시대의 흐름을 타고 나왔지만 뭔가 버림받은, 팬들에겐 버림을 받아버리고만 그런 게임이죠. 어? 이때 당시 펜저 드래곤 나왔을 땐가 보네? 펜저 드래곤 광고지가 들어있네요. 아, 레이어스랑 블루시드? 아, 이거 PCFX로 나왔던 게임인데 이 게임도 할만하다곤 하던데. 신인전, 신시노비전, 람포. 아, 이거 실사로 된 게임. 요것도 실사로 된 게임이네요. 세가 새턴으로 나왔던 거. 요거 저도 이거 갖고는 있는데 이 게임도 언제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이 게임이 좀 그 몽경관 이야기 영향을 많이 받은 느낌이었어요. 람포라는 게임. 그 당시에 뭐니뭐니 해도 그 화제작은 펜저 드래곤이죠. 여기에 있던 게임들은 펜저 드래곤에 보면은 좀 인지도는 떨어지는 것 같아. 데이토나 USA는 좀 인지도 높았고 아케이드에 있었던 게임이니까요. 이 게임은. 레이어스도 꽤 인기 높았죠. 레이어스도 인기 좋았지.
그리고 이 게임이 액션이 좀 그 메가드라이브 버전이랑 많이 좀 바뀌었대요. 그 게임을 좀 많이 리메이크했다고 했을 정도로 많이 달라져가지고 그래서 팬들이 떠난 것도 있나봐요. 뭐 검이랑 수리검 그 액션을 구분을 해놔가지고 메가드라이브는 수리검이 주요 액션이었다면은 세가 새턴에서는 검이 주요 액션이 됐대요. 그러니까 수리검이 보조 무기가 된 거죠. 그리고 검으로 방어를 할 수 있는 방어 포즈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액션이 되게 좀 깊이 있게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게임을 바꿔버린 거예요, 메가드라이브 버전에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팬들이 조금 적응을 못했을 수도 있겠어요. 너무 갑작스럽게 게임이 변해가지고. 근데 이제 와서 지금 많은 그 액션 게임 팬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다 괜찮은 게임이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이 게임이. 그래서 저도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시노비라는 게임 자체를 별로 해보질 못해서 이 게임에 대해서도 제가 어떻게 크게 말씀드릴 건 없네요. 시노비는 요번에 그 메가드라이브 미니에도 수록되는 게임이에요. 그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구입을 하면은 한번 그 시노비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러면 요 게임을 한번 저도 지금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시노비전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기대가 되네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요. 지금은 한번 잠깐 한번 어떤가 해보는 거지만 나중에 한번 제대로 리뷰 영상을 찍어볼 생각이 있어요. 무비가 나오네요. 메가드라이브로 나왔던 그 시노비 게임을 이렇게 실사로 만들었다는데,
さや男のやった。
何のことだ。今頃は海の上だ。
どこへ向かっている。
極東、地下、牢獄。
실토를 하게 만드나 봐요.
牢獄。何のために。誰の差し金だ。
カズマ様。
カズマ。
俺が操る暗黒の力にかなうものは何もない。この世では力ある者が世界の支配者となるのだ。だが真の無敵を誇るには、ただ一つ足りないものがある。究極の力、忍道最終奥義。それを手に入れるために、お前がどうしても邪魔なのだ。わかるか、将。貴様のことだ。
이게 여태까지 그 시노비 시리즈랑은 다르게 스토리를 싹 새로 바꾸고 주인공도 바꿨대요. 아마 그런 거에 이질감을 느꼈던 팬분들도 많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신, 시노비전. 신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완전히 바꾼 거죠. 싹 다 갈아엎은 거야. 스토리고 뭐고 세계관이고 뭐고요. 한번 스테이지 1. A 버튼이 이 수리검이네. 뭐야? 수리검이 이게 줄어드네? B 버튼이 칼. 그냥 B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연속 동작이 나가나요? 뭔가? 위로 하고 하면 위로 때리고, 아래로 하고 하면 아래로 때리고. 오, 동작이, 오, 소닉 붐처럼 하니까 이런 기술이 나가네요. C 버튼 점프. 2단 점프도 되네. X 버튼 아무것도 안 되고, Y 버튼. 아, Y 버튼이 가드구나. Z도 가드네요. Y, Z가 가드고.
받아 쳐내는 것도 되네. 저 피나는 거. 저런 표현 때문에 이제 18세가 됐대요. 뭐 맞았네? 어디 갔어? 앞으로 하면서 2단 점프가 왜 안 되지? 아, 끝까지 올라갔을 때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중간에 누르면 2단 점프가 안 되고 최고 지점에서 눌러야지 되네요. 사람 저 잘리는 거 보셨나요? 이렇게 잘려버려요, 사람이. 밑으로 못 내려가네? 아, 뭐야, 이 자식이. 오, 이게 한 대 맞고 안 죽네? 지금 초반이지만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네요. 액션감이 좋아요. 별로 이렇게 액션에 스트레스가 없네요. 내가 조작하는 대로 잘 돼요. 뭐야, 이거 폭탄이야? 먹으려고 그랬더니 터지는 거였구나. 어? 나 죽었다. 아, 처음부터인가? 아, 아, 앞으로 딱딱 두 번 치니까 달리는구나. 오케이. 맞았어, 또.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데요. 어려워. 에너지 안 주네. 어? 이 게임이 쉽지는 않네요. 그렇게. 저 파란 구슬이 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재밌는데요? 게임 잘 만들었구만. 옛날 사람들이 옛날 사람이라니까 웃기네. 나도 옛날 사람인데. <laughs> 그때 당시에는 이게 이해를 못했나 보네요. 이 게임에 대해서. 저는 아주 상당히 괜찮은 게임으로 느껴지는데. 어, 뭐야? 무슨 기술이 나가네? 뭐 잘못 눌렀나봐요.
어디 갔어? 멋있다. 멋있게 잘 만들어놨네. 한 번에 안 죽네? 자식. 두 방 맞으니까. 보스인가 봐요. 뭐야? 이런, 이런. 안 되지. 아, 피하려고 그랬는데. 뭐야? 아, 이런. 아, 졌네요. 요거는 깨고 싶은데. 이런. 아, 깨겠다.
깼네. 별로 안 어렵네요. 잘 피하기만 하면 되네요. 스테이지 1 클리어 했습니다. 근데 액션 게임으로서는 잘 만든 것 같은데요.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해볼만 할 것 같아. 얘 왜 그래? 갑자기.
カズマ様、
아, 이 여자애를 지금 구하러 가고 있나봐요.
綾殿はすでに我らがアジトにお連れした。ご安心を。
将はすぐに現れるはずだ。
この右京左京、影の務めに寸分の誤りもございません。肉を切り裂く華麗なる剣の舞、とくとご覧ください。
일본 B급 시대극처럼 <laughs> 만들어 연출을 했다 그러던데. 스테이지 2 스타트. 요번 보스까지 깰 수 있으려나? 한번 도전해볼게요. 오, 뭐야, 자식들. 저 위로 올라갈 수가 있네. 공자왕 생각나네요, 갑자기. 와, 근데 그래픽 좋다. 그래픽 좋아 보여요. 오, 뭐야, 떨어졌네, 밑으로. 아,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근데 그래픽이 상당히 이쁘네. 색감도 이쁘고 괜찮네요. 아, 근데 점프가 타이밍이 좀 어렵다. 뭔가 2단 점프가 왜 안 될 때가 이렇게 많아. 갑자기 닌자 가이덴 생각나요. 좀 뭔가 닌자 가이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까지 와야 되나 보지? 다 왔네. 뭐야, 자식이.
이쪽이 아니네? 아, 또 올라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어떻게 올라가, 여기서? 아, 여기서부터? 이거 뭐야? 어려워요. 어렵다. 점프를 잘해야겠네요. 점프 타이밍 안 좋으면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 자꾸 맞네. 아니지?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아닌데? 어디지? 점프 타이밍 연습시켜주는 스테이지인가 보군. 어? 죽었다. 아, 어렵네요. 닌자 가이덴, 아, 닌자 가이덴이란다. <laughs> 시노비전. 짧지만요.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았으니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해보니까요, 상당히 수작 같아요. 정말. 요거는 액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요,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재밌네요. 저 시노비라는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원래 그 메가드라이브 시노비에서는 요 수리검을 요게 무한대로 나갔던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게 무한대가 아니야. 요 검 공격이 주된 공격이 된 거, 바뀐 거죠. 재밌네요. 그러면 신시노비전, 세가새턴 신시노비전 소개 영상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